교제 기간은 십 개월 정도 되셨대요. 저는 정말 오랜만에 연애를 한 거였고요. 술을 좋아하는 친구인데 저를 만난 동안은 술도 줄이고 성실한 모습을 보여줘 믿음이 갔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생활고에 시달리는 것 같아 마음이 쓰여 도와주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남친이 돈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횟수도 늘어나게 되고 저 역시 형편이 좋지 않은지라 기분은 언짢았지만 어려워 그러니 이해하고 묵묵히 도와주기를 반복했었어요. 남친도 미안했는지 저에게 돈을 보내준 적도 있지만 그 돈 역시 전부 다 다시 보내주는 상황이 발생했었고요. 주로 집 문제가 발생했었는데 문득 도박을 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의심이 들고 남친의 전화요금 미납 때문에 정지당한 상황도 몇 번이나 있었고요. 이렇게 돈을 보내는 일이 한 달에 몇 번씩 계속되는 상황에 갑자기 술자리 거짓말 하다가 저에게 들켜서 제가 지쳐서 헤어지자고 이야기했습니다. 계속 미안하다는 카톡과 연락이 왔었지만 무시하고 받지 않고 지금은 한 달이 되어가는 상황이 되었어요. 제가 지금 정이 많이 들어 힘이 드는데 만나서 얘기를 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대로 헤어짐을 선택해야 할까요? 사람은 착하고 만날 때 즐겁게 잘 지내고 연락도 잘 하고 결혼 얘기도 많이 했었어요. 다만 이 사람의 환경을 보면 앞으로도 제가 계속 도와줘야 하는 문제가 발생할 것 같아 걱정이 돼요. 재회와 이별 사이에 마음이 아파서 괴롭습니다. 제가 먼저 이야기를 해드릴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한 가지 있어서 이야기를 먼저 해드릴게요. 제가 여태까지 십 년 넘게 이제 제가 연애 상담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십 년 넘게 연애 상담을 하면서 돈을 요구하는 케이스는요, 거의 제비나 꽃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우리 미라이님 사연은 남자분이 제비는 아니에요. 이게 실제로 지금 사연을 보니까 전에 제가 유료 상담을 해드렸었던 내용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미라이님이 저한테 상담 받으셨던 것 같고, 근데 이 남자분이 꽃뱀이나 제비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연인 사이에서 돈을 요구하면 거의 다 꽃뱀 아니면 제비라고 보시면 돼요. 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다 제비고 꽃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연인 사이에선 돈을 요구하지 않아요. 절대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단언하고 이야기를 해드리는데, 근데 왜 이 사례에서는 남자친구가 돈을 요구를 했냐? 이거는 뭐냐면 제가 유료 상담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 남자친구가 도박 문제가 있었어요. 실제로 도박하는 남자였어요. 그래서 도박 문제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지금도 실제로 보면 전화요금도 막 미납 때문에 정지가 되고 그 중간중간에 어떤 사건들이 있었거든요. 여기에서는 제대로 나와 있지 않지만.
그 사건들이 있었는데 이 남자분이 실제로 좀 어렵고요. 그렇게 어려운 상황인 것들이 정황적으로 많이 드러나 있고, 십 개월이나 계속 묵묵히 만나시고 사실은 돈 때문에 만난다라는 느낌이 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 남자분이 이제 제비라는 판단은 안 듭니다. 근데 이제 제비들은 어떤 행동을 하냐면요, 실컷 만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연락이 잘 안 돼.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연락을 하잖아요. 아, 너 왜 갑자기 연락이 안 돼? 뭔가 안 좋은 일 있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제비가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 상황이 안 좋다. 지금 내가 카드빚에 쫓겨가지고 연락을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다 보면 이제 여자분들이 그것만 해결해주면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착각을 해서 돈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보내달라고 제비들이 먼저 얘기를 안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식으로 상황을 만들면 여자분들이 그것만 해결해주면 될 것처럼 생각이 들어서 계속 돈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제비들마다의 방법들은 여러 가지 차이가 있는데, 보통 돈을 요구하면 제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친구 사이에서도 이 속담이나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친구 사이에서도 웬만하면 돈 관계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제비나 꽃뱀이 아니어도요, 돈을 주게 되면 자의적인 꽃뱀이나 제비가 된다기보단 타의적인 꽃뱀이나 제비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여자분들은 원래는 꽃뱀이 아니었는데 이제 돈을 계속 받다 보니까 돈을 받는 게 사랑을 확인받는 것처럼 여겨져서 그런 행동을 하시기도 해요. 원래부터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타의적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그래서 웬만해서는 여러분들이 남자친구, 여자친구 관계든 그냥 일반 친구 관계든 돈 관계는 웬만하시면 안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살아가시면서 아시잖아요. 돈 관계 많이 해서 좋지 않다라는 거. 이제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꼬시는 방식이나 외모나 이런 거 봐가지고는 절대 제비인지 꽃뱀인지 가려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봤던 제비들이나 꽃뱀들은요, 이 사람 딱 보면 제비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없어요. 외모적으로는 대단히 잘생기거나 대단히 이쁜 사람이 꽃뱀을 하거나 <laughs> 제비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되게 평범해 보이고 이웃집 아저씨처럼 보이고 이런 사람들이 제비를 해요. 하물며 유부남들도 있고 돌싱들도 막 애 키우면서 그런 행동도 하기도 하고 되게 많이 있습니다. 예. 이걸 겉으로만 보이는 이미지를 가지고서는 절대 제비나 꽃뱀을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얘기했지만 웬만하면 돈관계를 안 하시는 게 최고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도박을 하시는 분이라서 도박하시는 남자분을 웬만하면 안 만나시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은 도박 중독은 끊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중독이라는 말이 있죠. 자, 어떤 문제를 개선하고 해결하고 싶은지 한번 볼게요. 만나서 얘기하면 돈 문제나 술 문제를 개선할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은 고쳐 쓸 수 없나요? 아니면 이대로 끊어내야 할까요? 하루에 몇 번씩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제가 너무 바보 같아요. 돈 문제나 술 문제는 개선을 할 수 없습니다. 백만 원씩 월급을 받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 백만 원씩 받고 싶어서 백만 원씩 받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전에도 이야기해드렸지만 돈을 못 모으는 사람은 또 못 모으고요. 버는 재주가 없는 사람은 또 못 벌어요. 예, 사업은 항상 내가 의지만 가지고 있다고 사업이 잘 되는 게 아니거든요. 사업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있어요. 타고나는 거예요. 그거 갖다가 굳이 바꾸려고 하는 게 더 이상한 거죠. 다른 재능이 있을 수 있는데 굳이 돈 문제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고, 일단은 돈 문제는 개선할 수 없다. 술 문제 개선할 수 없습니다. 예. 인간은 원래부터 고쳐 쓸 수 없나요? 이 고치는 행위가 안 좋아요. 상대방을 고치려는 행동 자체가 우리가 연인 관계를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칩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그 제가 항상 추천해드리는 서적 중에 잘난 놈 심리학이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 보시면은 이제 착한 남자 신드롬이라는 게 있거든요. 착한 남자 신드롬에 걸려있는 남자들이 하는 행동 중에 하나가 뭐냐면, 착한 남자 신드롬을 가지고 있는 남자들은요, 자기가 좀 약간 자존감이 떨어져 있어요. 자기가 못났고 자기 항상 노력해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자기에 대한 가치가 낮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자를 데려오더라도 문제 있는 여자들을 데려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보다 처지가 나쁜 여자라든가 문제 있는 여자를 데려다가 걔를 개선시켜서 결혼을 하려고 해요. 아니면 같이 살려고 한다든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알코올 중독이라든가 삶이 완전히 바닥에 있는 여자를 데려다가 와서 내가 개선을 시키고 걔를 트레이닝 시켜가지고 내가 원하는 여자로 딱 만들려고 한다는 거죠. 이거 여자분들도 되게 많이 하는 행동 중에 하나인데, 이런 행동을 하게 되면요, 이게 상대방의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좋은 거라고 생각해서 처음에는 응합니다. 어, 너 이렇게 해가지고 발전시키는 거 어때? 내가 이렇게 도와줄 테니까 너 해볼래? 어, 좋다 그래요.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시도를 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이 인간은 기본적으로 누군가에게 강요를 받는 걸 정말 싫어합니다. 여러분들의 방식으로 강요를 하게 되거든요. 상대방을 가르치는 행동을 하는 게 정말 상대방을 강요하고, 야, 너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니까? 내가 이렇게 가르쳐 줄 테니까 이렇게 해. 아, 걔는 그런 식으로 여태까지 살아오지 않았을 테니까 그런 걸 할 리가 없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었으면 여태까지 술에 중독에 빠져 있거나 아니면 굉장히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거나 그런 것들이 그 사람들이 여태까지 가지고 있는 어떤 습성 때문에 그런 거지, 걔네들이 그런 인생을 선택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백만 원을 벌고 싶어서 백만 원을 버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사업에 실패하고 싶어서 실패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자기네들도 잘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안 되냐? 그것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활 패턴, 여태까지 살아온 방식의 어떤 습성, 패러다임의 문제라는 거죠. 이런 걸 하루아침에 쉽게 학원 다녀서 바꿀 수 있는 문제였으면은 고민도 안 했어요. 이게 여태까지 내가 살아온 어떤 습관이라는 게 있어서 개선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못 고친다는 얘기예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결과적인 못 고치는데 계속 내가 강요를 하게 돼서 이 사람하고 싸워서 기존에 좋았던 관계마저도 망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안 되니까.
이 사람이 요청해서 그렇든 내가 강요해서 그렇든 상관없습니다. 예, 어차피 사람을 뜯어고쳐서 쓸 수는 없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연애를 잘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제가 트레이닝을 시켜왔거든요. 코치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코칭하는 방식도 되게 중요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뇌라는 강의를 해드렸을 때도 이야기해드렸지만 그 사람이 항상 선택해서 이걸 하고 싶다라고 믿게 만들고서는 해야 되는 거지, 그 사람한테 억지로 강요하거나 내 방식을 강요하면요, 버텨낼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방식으로 제대로 된 학습을 할 수 있을 문제였으면요, 이 한 남자 때문에 이렇게 어려워하거나 한 여자 때문에 이렇게 어려워하는 일도 없어야겠죠. <laughs> 이런 식으로 내가 세뇌를 잘하거나 상대방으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어떤 사람이든 다 리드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면 한 남자나 한 여자 때문에 이렇게 어려워하는 일도 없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예, 그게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이게 고친다라는 표현이 좀 안 맞고요. 이 사람이 뭔가 원하는 방식을 이루게끔 도와줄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뜯어고치는 건 불가능해요. 아무리 내가 세뇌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뜯어고치기보다는 그 사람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 가능하다고 봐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상담을 받으시는 이유가 한 사람 때문에 잘 해보고 싶고 저희도 해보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어서 그렇겠죠. 도박하는 문제나 이런 것들 문제가 되긴 할 텐데 본인이 자기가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자기의 처지가 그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이 남자분 만나셔도 된다고 봐요. 냉정하게 얘기하면 자기의 처지에 따라서 그 사람을 선택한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의 내면 세계는요, 굉장히 올바른 판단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새로운 남자를 꼬셔본 경험도 없고 새로운 여자를 꼬셔본 경험이 없으면 당연히 한 여자나 한 남자를 가지고 신랑이라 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올바른 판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내가 인생을 살 때 이걸 극복해 나갈지 아니면 그냥 내면의 세계가 시키는 대로 행동을 할지, 이거는 내가 정하는 거죠. 내면의 세계에서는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세상에서 경험의 데이터를 통해서만 판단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연히 남자에 대해서 내가 능수능란하게 다루는 경험이 없고 여자를 능수능란하게 다루는 경험이 없으면 한 사람과 신랑이 하는 건 당연한 결과이고 그거는 이제 당연한 아웃풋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내가 그걸 바꾸고 싶다, 이렇게 괴로워만 하고 싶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거는 내면 세계가 바꿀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현실 세계, 의지를 통해서만 바꿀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새로운 경험을 하는 건 여러분들의 의식 세계에서만 하는 거지 내면 세계에서는 새로운 경험을 시켜드릴 수가 없어요. 맨날 하던 데이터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왜 처음 하는 일을 항상 긴장되고 떨립니까? 내면 세계에서는 이 사람이 위태로운 행동을 하는구나 라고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 주인이 지금 처음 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뭔가 위태롭고 긴장되는 일을 하고 이거는 위험한 일이다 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경험이 많이 쌓이면 천 명이 있는 사람 앞에서도 강연을 하고 만 명이 앞에 있는 사람에서도 강연을 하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떤 경험을 쌓느냐에 따라서 내면 세계의 판단은 달라지게 되죠. 그 자리가 익숙하다라고 생각되고 그 무대 위에서 좋은 경험을 쌓게 되면 여러분들은 괜찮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연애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한 사람 때문에 누구도 이렇게 실랑이하고 괴로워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왜 이런 일이 닥치고 왜 힘들어하는지, 내면 세계가 왜 그렇게 판단하는지를 잘 판단하시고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는 여러분들의 의식 세계, 요 머리, 현실 세계에서 결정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